구약성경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 수레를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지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아, 요셉이라는 인물을 좀 묵상하고 있는데요. 요셉의 별명은요, 그의 형들이 지었어요. 꿈꾸는 자. 저기 꿈꾸는 자가 온다라고 창세기 삼십칠 장 예, 형들이 뭐라고 표현할까요? 뭐 비아냥거린다 그럴까? 조롱한다고 할까? 하는 식으로 불렀습니다. 꿈 이야기를 통해서 어쩔 수 없이 요셉은요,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꿈 이야기 때문에 요셉은 다시금 삶을 바꾸게 되어지는데, 이제는 온 이집트를, 온 애굽을 다스리는 총리가 되게 되어집니다. 보디발이라는 이스라엘의 장군이에요. 장군 집에 그 아내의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 요셉이 그 옥에서 바로의 신하 둘을 만나요. 그 신하들의 꿈을 듣고 그 꿈을 해석해 준다고 할까? 해몽을 해줬습니다. 근데 실제로 술 맡은 관원, 술 맡은 그 신하의 꿈을 해석해주고 그가 그 꿈대로 바로 앞에 다시 복직하게 되어졌고, 그는 이미 요셉에게 내가 바로 왕 앞에 가게 되어지면 너를 꼭 반드시 이야기하겠다라고 했는데 까맣게 잊은 채 이 년이 흘렀습니다.
요셉은 좀 기대했을 것 같아요. 그래, 그 신하가 왕 앞에 가서 나의 억울함을 좀 이야기해주고 나를 욕에서 나오게 해주겠지 라고 기대했는데 이 년이라는 시간이 그냥 후딱 지나가 버리고 그도 까맣게 요셉의 그 뭐 혜택이라고 할까요? 은혜라고 할까요? 그걸 잊은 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년이 지나고 나서 또다시 이제는 이집트의 왕 바라, 바로에게 아주 난해한 꿈을 꾸게 되어졌습니다. 많은 신하들을 부르고 뭐 주술사, 꿈을 해석한 사람들 다 모아서 내 꿈을 좀 해몽해 보아라, 해석해 보아라 라고 이야기했지만 그 누구도 해석하지 못했어요. 결국 그제서야 술 맡은 관원이 요셉을 기억하고 왕에게 요셉에게 꿈 해몽을 맡기라고 부탁을 하고 요청을 합니다. 요셉이 바로 앞에 왔어요. 그리고 바로의 꿈 이야기를 듣고 그 꿈에 대한 해석을 하게 되어지죠. 오늘은 뭐 꿈 이야기를 더 이상 자세하게는 못하겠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바로의 꿈은요, 앞으로 이집트의 앞날을 알려주는 하나님의 계시였어요. 제가 왜 하나님의 계시란 말을 쓰냐면은 이 당시에만 해도 꿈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길을 알려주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였어요. 뭐 지금도 꿈 이야기를 하는 경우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도 가끔 꿈 이야기하면서 저한테 이 꿈을 어떨까 하면서 막 꿈에 대한 반신반의하는 분이 계신데, 저도 하도 듣다 보니까 이제 좀 아, 그런가? 그런가? 생각할 때가 있긴 있는데, 아, 중요한 것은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 당시에만 해도 하나님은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그의 사람들에게, 그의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때였어요. 왜 바로에게 이런 계시를 했을까라는 질문을 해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원대한 큰 구원의 틀에서 보면은 하나님은 바로에게 계시할 수밖에 없었어요. 바로 앞에서 그의 꿈을 듣고 그의 꿈을 해석하게 되어집니다. 이 일을 보게 되어지자, 그의 꿈 이야기를 듣게 되어지자, 오늘 삼십칠 절에 보니까 바로와 그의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겼다.
아, 맞구나. 그 꿈이 우리의 앞날을 이야기했구나라고 감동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바로는 즉각적으로 요셉에게 그의 지혜와 명철을 주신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놀랍지 않아요? 당시에만 해도 바로는 지금도 그렇지만 이집트에는 바로 파라오가 태양신의 아들, 즉 가장 높은 신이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가 자신보다 더 높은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가 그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 요셉이다라고 삼십칠 절에서 고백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로는 즉각적으로, 이 당시에는 이제 청문회도 없었죠. 왕이 대빵이니까 자신의 그 인장 반지라고 합니다. 도장 반지를 끼워서 요셉에게 주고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이라고 했는데 금목걸이죠. 내면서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합니다. 일약 노예에서, 아니 감옥에서 죄수 신분에 있었던 요셉은요, 단숨에 애굽을, 이집트를 다스리는 총리가 되게 되어집니다. 바로가 요셉을 향하여 고백한 삼십칠 절의 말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여기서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은 뭐 우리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뭐 당시 그 히브리어로 보면 누쿠라고 하는데 뭐 숨, 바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이 몇 군데 더 나와요. 어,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하셨어요. 근데 거기서 그 생기라는 것은 하나님의 숨이에요. 그래서 물론 그 히브리어 원어는 조금 다른 단어지만 의미는 같은 단어로 의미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숨, 같은 의미예요. 그리고 이 숨이라는 의미는 또다시 바람이란 의미가 있는데, 어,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걸 이제 푸뉴마라고 하는 그 헬라어인데 거기서도 그 숨이라는 단어가 또 나오고요.
이스라, 어, 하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성, 어, 하늘에 오르신 이후 예루살렘에서 모여 기도할 때 사도행전에 보니까 바람이 불었다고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했다고 해요. 거기서 또 나오는 하나님의 성령이 푸뉴마, 바람이라고 푸뉴마라는 단어가 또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요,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숨, 성령, 하나님의 바람이라고 똑같은 의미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단어들은요, 각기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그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바람이 되는 순간 생명이 되어지고 새 사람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됨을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바로는 요셉을 보면서 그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제자처럼 요셉 역시 하나님의 영, 즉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었음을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좀 제가 말씀을 좀 바꿔서 어, 잘 모르겠지만 청년 실업이 되게 심하다고 합니다. 회사에서, 큰 회사에서 사람들을 안 뽑는데요. 경기가 그만큼 힘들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정반대로 정말 일할 사람들을 찾고 있는 회사, 사업체에서는요, 정작 사람이 없다고 해요. 왜 그런가 싶었더니 그 일할 사람들을 찾는 곳은 정말 힘든 일, 고된 일을 하는 곳이에요. 우리는 인천에 살고 있기 때문에 공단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공업지역, 남동공단이라고 있는데 거기 가면 공장이 되게 많아요. 거기 가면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월급도 좀 적어요. 대신에 하는 일은 굉장히 힘들고 위험하고 어려운 일들이에요. 거기서 일할 사람들을 찾고 있는데 일을 하러 가지 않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구인난에 빠져 있어요. 많은 직장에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없어요. 동일하게 정부에서도요, 정부에 일할 사람들 찾고 있는데 안타까운 것은 정부에 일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볼 수 있잖아요. 우리 정부 지금 옛날 사람들 재활용해서 쓰고 재활용해서 쓰고 그 사람들의 그 옛날 그걸 들춰보면은 아, 정말 저런 사람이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된다는 게 너무나 좀 안타까울 만큼 거짓말도 많이 하고 속이기도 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막 드러나고 있잖아요. 정부에서 일할 사람도 없어요. 심지어 교회에서도 일할 사람을 찾기 힘든 것이 현실이에요. 뭐 저희 교회는 뭐 교역자가 저밖에 없지만, 목사라는 복음전도 사람이 없지만, 좀 큰 교회들을 가보면, 큰 교회는 좀 중간 교회들 보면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찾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죠. 설령 찾는다고 하더라도 그에 걸맞는 그만큼의 어떤 자질, 그만큼의 어떤 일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나 보면은 그것도 또 아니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많은 곳에서 사람을 찾고 있지만 그에 걸맞는 사람을 찾지 못하는 것이 지금 우리 시대에 살고 있어요. 마치 바로가 요셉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어찌 찾을 수 있을까라는 것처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있지만 찾지 못하는 안타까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좀 읽다 보면 창세기 사십오 장에 보면 요셉이요, 그의 형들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형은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린 원수 같은 존재예요. 재은이가 제가 이제 슬슬 이제 슬슬 때리는데 한 대 때리면 한 대 똑같이 때리려고 하고, 쟤도 내가 이거 했으면 너도 이거 하고, 요셉도 자신의 형 한 걸 분명히 생각해 본다면 그 형을 만나가지고 즉각적으로 노예로 팔아버리거나 죽이는 것이 어쩌면 그의 권력에 걸맞는 행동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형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애굽으로, 이집트로 보내셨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여서 요셉을 이집트로 보냈다라고 그는 고백을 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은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있어요.
물론 나라와 민족, 온 세계, 그리고 존재할지 안 존재할지 잘 모르겠지만 저 외계인을 위한 구원, 또 서사적인, 대서사적인 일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도 찾고 계시지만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내 친구들을 위한 삶의 소소한 부분들을 위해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비유를 하더라고요. 집에 있는데 그 집안에는 귀 쓰는 그릇도 있고 천이 쓰는, 좀 막 쓰는 그릇이 있다고 해요. 음, 우리 집에는 귀 쓰는 그릇은 없어요. 비싼 그릇이 없기 때문에. <laughs> 고문의 집은 있을 것 같아. <laughs> 비싼 그릇 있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맞아요. 어떤 그릇은 막 똑같은 접시인데 이거는 막 몇십만 원 하고, 똑같은 접시 같은데 다이소 가면은 뭐 이천 원, 삼천 원에 사잖아요. 맞아요. 귀 쓰는 그릇도 있고 천이 쓰는 그릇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경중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단지 쓰이는 곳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요, 어떤 사람을 귀하게 쓰기도 해요. 나라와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 세계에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을 구원하기 위한, 우리의 화평과 우리의 평화를 위해서 쓰는 사람들 찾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성경을 좀 하나 읽어드릴게요. 이사야 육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 장 팔 절의 말씀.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면서 이렇게 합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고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여전히 안 보이기 때문에 하시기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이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사야가 고백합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십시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 기억을 해야 돼요. 그냥 저요 라고 손들면 가는 게 아니에요. 오늘 바로가 요셉을 보면서 깨달은 것처럼, 요셉을 보면서 안 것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지는 그 순간, 제자들이 다 같이 모여서 기도할 때 바람처럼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충만해질 때 그들이 비로소 사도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었던 힘이 생기듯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하나님의 생기가, 하나님의 숨이, 하나님의 바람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준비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성령이 충만한 사람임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분명히 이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성령, The Spirit of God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요. 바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영령에 감동되어지기를, 즉 성령 충만하기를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누가 나를 위하여 보내 갈꼬라고 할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십시오라고 고백하며 자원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바다교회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기를 기대하고 계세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드러내기를 원하고 계세요. 우리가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던 요셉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보내시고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쓰임받는, 사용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구별하여 예물 드립니다. 주일 예물로 소득의 십분의 일로 감사의 제목과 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드린 예물 하나님 받아주시옵시고, 이 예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들이 이 땅 위에서 널리 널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예물 드린 자들의 삶을 주님께서 축복하셔서 물질로 곤고함 당하지 아니하며 넉넉하여서 이웃과 나눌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성령 충만한 삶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소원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